자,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서양사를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2학기 개학을 하고 나서 선생님도 지금 수업 진도를 어떻게 나갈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개학한 이후에 코로나로 인해서 화요일, 수요일 등교를 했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이 이제 여러분들이 듣는 원격 수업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그 요일이 지금 목요일일 건데, 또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시간표상으로는 수요일 시간표가 되다 보니까 등교한 화요일, 목요일 시간표가 또 공교롭게도 두 번 연속인 반들이 많아서 진도가 이제 어떤 반은 똑같은 내용을 원격으로 들어야 되고 또 어떤 반은 똑같은 내용인데 등교해서 들어야 되고 좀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서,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게 더 복잡하게 된다면은 이거를 이제 병행하는 방법을 제가 또 찾기는 할 건데, 우선은 당장은 제가 봤을 때 시간표상으로도 봤을 때 두 개가 같이 막 진도를 병행을 해서 나가는 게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가지고 우선 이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등교 수업을 한 반 애들 친구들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 지금 현재 어떻게 할 계획이냐면요. 당장 원격 수업으로는 우리가 지금 현재 지난 1학기 때 우리가 이슬람 7세기 무함마드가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딱 이슬람이라는 종교가 생겨난 그 부분까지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그 이후 이어서 이슬람 서아시아의 여러 제국과 이슬람의 형성 그 진도 이후 부분을 이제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잘못 썼네요. 미안해요. 등교한 때는 등교를 해서 직접 대면 수업을 할 때는 이슬람사를 계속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격 수업으로는 어떻게 진도를 뺄 계획이냐면 교과서상으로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2분적으로 나눠서 제가 그냥 진도를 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장은 이슬람사가 다 끝나면 이제 등교 원격 수업이 어떻게 될지, 코로나가 지금 9월부터는 우리가 정상 등교라고 지금 알고 있어서 그때 가서 선생님이 또 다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8월까지는 등교와 원격이 공평하게 나눠서 뭐 이렇게 일주일 단위씩으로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원격 수업으로 들을 때는 유럽사부터 고대 지중해 유럽사부터 교과서상으로는 페이지 96쪽부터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등교를 해서는 이미 지금 다른 뭐 세 개 정도의 반은 이슬람사를 지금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슬람사를 계속해서 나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슬람사와 인도가 모두 끝나면 이제 계속해서 유럽, 아메리카 지역에 봐서 이제 이렇게 등교 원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그때 가서 다시 추후 선생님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만나서 계속해서 수업 진도를 나가겠고, 이제 원격으로는 오늘부터는 유럽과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부터 2학기 진도를 시작하려고 해요. 원래 목표는 1학기 때 진도가 우리가 동아시아 지역 다 중국사, 그다음에 일본사까지 했죠. 그리고 서아시아사와 이슬람 세계 팽창까지 하고 인도사까지 배우는 게 목표였는데, 마지막 2학기 부분에, 1학기 말기 부분에 막 여러 가지 코로나로 비상 상황이 되면서 우리가 인도를 못했어요. 이슬람도 조금 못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유럽사를 2학기 때 배울 건데 이거를 먼저 중심으로 하고 시간이 조금 남을 때 제가 인도사까지 다뤄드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지도를 여러분, 우선 유럽의 지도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항상 중국사도 마찬가지고 특히 서아시아 쪽 배울 때 제가 지도를 항상 먼저 보여드리죠. 여러분들이 현대의 지도뿐만 아니라 지도에 되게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서 제가 먼저 지도로 현재 나라들의 지도를 먼저 보여드리고 역사 부도를 통해서 그 당시의 역사 지도를 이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데, 지금 그래서 먼저 유럽을 이제 지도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개관만 할 거예요. 앞으로 어떤 내용을 배울지 이렇게 개관을 할 겁니다. 교과서로 여러분들이 차례 부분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잠시 멈춰놓고 교과서의 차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큰 1단원, 2단원, 3단원까지 우리가 배웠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4, 5, 6. 4의 제목이 크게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5가 제국주의, 세계대전, 그리고 6이 현대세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 지금 교과서상으로는 이제 이렇게 큰 사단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큰 사단원에서도 지금 이렇게 차례가 고대 지중해, 뭐 유럽 세계 형성, 변화, 시민혁명, 산업혁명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크게 5단원에 제국주의랄지 그 다음에 뭐 세계대전이랄지 이런 내용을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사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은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서양사라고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요즘은 뭐 오리엔탈리즘과 같은 책 같은 거를 읽어보거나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도 많긴 해요. 동양, 서양이라는 용어 자체가 잘못된 용어가 아니냐. 뭐 이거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이제 말을 많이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편의상 아직까지는 우리가 역사라는 것을 배울 때 크게 서양사, 동양사, 한국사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서양이라는 이 용어를 동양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물론 이제 서양, 동양 이 용어 자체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이 자체의 오리엔탈리즘적인 성향 그 이데올로기가 들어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말을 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편의상 동양, 서양 이렇게 구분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서양사라는 역사는요, 보통은 제가 지도를 보여드렸다시피 유럽이라는 지리적 개념을 바탕으로 이렇게 보통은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명확하게 뭐 규정을 하다면, 명확하다라는 말도 조금 이제 아이러니한 말이긴 하지만, 왜냐면 이 서양사라는 그 역사 안에 동양의 역사 아시아를 제외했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서양사에 오세아니아나 아프리카의 역사가 포함되어야 되느냐라는 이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사실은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 자체도 문제점이기도 하고 아직도 학자 간의 논의가 끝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요즘은 또 오히려 탈국가사 그리고 세계사, 지구사 뭐 이렇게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영향을 받아서 더욱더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조금 회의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뭐 여러 가지 동양, 서양 뭐 이런 용어를 말할 때 뭐 편의상 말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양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보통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국가로 봤을 때는 독일사. 여기 지금 독일 보이시죠, 여러분? 독일사나 그 다음에 프랑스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섬나라죠. 영국사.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지금 유럽사에 들어가 있지 않지만 지리적으로도 다르지만 미국, 아메리카 반도에 있는 미국.
중남미 쪽, 뭐 이렇게 미국사, 그리고 이제 러시아사 이렇게 국가적으로는 이렇게 포함해서 보통은 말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리적인 개념도 조금 친숙해져야 될 것 같아서 뭐 여기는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직 안 배운 친구들도 있지만 뭐 서아시아사의 이슬람사 배우면서 이베리아 반도는 선생님이 언급을 했었고 뭐 이탈리아랄지 뭐 러시아랄지 이런 지명들, 터키도 역시 여러분들 이미 이슬람사에서 배웠지만 서아시아사 배울 때 이런 지역을 조금 익숙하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제 자체도 정치사, 사회사, 경제사, 문화사로 나눠서 배우는 거는 한국사랑 비슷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대 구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사실 시대 구분도 이거는 이제 시대 구분이라는 것 자체가 역사관의 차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명확하게 이것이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개념 정립에 있어서 시대 구분이 먼저 들어가 있으면 공부를 하는데 훨씬 편하기 때문에 제가 임의적으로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구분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서양사를 이렇게 배울 때는 보통은 국가적으로는 유럽 쪽뿐만 아니라 뭐 아메리카 쪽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크게는 일반적으로 지역을요, 서양사에서는 유럽사, 북미사, 중남미사 이렇게 나누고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대 구분으로는 크게 뭐 고대사, 중세사, 근대사, 현대사 이렇게 나눠서 보고 있어요. 물론 이거를 일반적으로 5개, 학자들 사이에 따라 다르다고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5개로 나누기도 합니다. 고대, 중세, 근세, 근대, 현대, 근세를 중간에 넣기도 해요. 보통은 이렇게 넣기도 하는데 물론 달라요. 그래 우선은 선생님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지금 차례 보고 계시죠? 차례. 지금 여기 차례 말고 그 교과서의 맨 앞쪽 그 몇 페이지라고 봐야 될까요? 가장 앞쪽 차례를 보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그 차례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보통은 고대라고 하면요, 여러분. 고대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에도 고대 지중해 세계가 나와 있는데 이 안에 그리스 그리고 뭐 그 이후에 이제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나오거든요. 그다음에 알렉산드로스 제국, 그다음에 로마까지. 이때까지를 보통은 고대라고 우리가 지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뭐 유럽 세계의 형성과 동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무엇을 배울 거냐면 게르만족이라는 이 민족들이 이동을 하면서 유럽 세계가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게르만족의 이동부터 게르만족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 프랑크 왕국이라는 왕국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 게르만족의 이동부터 뭐 르네상스까지 그 사이에 이제 뭐 서유럽, 비잔티움 제국 등등의 내용이 있는데 뭐 르네상스 이때까지를 보통은 중세라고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사실 이 르네상스를 근대의 시작이라고 보기도 하고 중세로 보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보통은 르네상스를 기점으로 르네상스 전까지를 보통은 중세라고 우리가 보아요. 중세라고. 그리고 유럽에서의 중세라는 이 시기는 신중심의 사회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 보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세계의 변화. 자, 르네상스를 기점으로 르네상스라는 것 자체가 인간 중심적 사고를 하는 이제 시기이기도 하는데 이때부터를 이제 근대의 시작이라고 보고 이 르네상스와 함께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종교개혁이랄지 그리고 신항로 개척이랄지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를 우리는 근대의 시작이라고 보아요. 르네상스부터를 근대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근대의 시작 때 신항로 개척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열강 세력들이 아프리카를 비롯한 아시아 지역의 식민지 쟁탈이 시작이 되면서 이때부터 이제 세계대전까지가 이제 연결이 되는데 보통은 현대사를 세계대전을 끝나고 나서를 현대사라고 보는 입장도 있지만 이렇게 사분법적으로 봤을 때는 세계대전 1차 세계대전부터를 현대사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근대의 시작, 근대를 르네상스부터 세계대전 전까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크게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차례로 선생님이 나눠 놨는데 여러분들이 차례를 보면서 아, 우리가 앞으로는 이렇게 배우겠구나, 이렇게 배우겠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선 제가 오늘 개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고대, 중세, 근대, 현대로 제가 나눠서 봤지만 여기에 중, 근세를 넣기도 하고 또 다르게는 마르크스의 영향을 받아서 경제적인 부분을 넣어서 시대 구분을 하기도 해요. 어쨌든 자, 다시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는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를 배우기 시작하는데 간단하게 선생님이 시대 구분해서 지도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당장 다음 시간부터는 그리스 그리고 알렉산드로스 제국, 그리스가 어딜까요, 여러분? 여기에요. 그리스. 뭐 아테네, 스파르타, 펠로폰네소스 반도 이런 지명들 간단하게 봐두세요. 여기 먼저 배울 겁니다.
그리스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그리스 먼저 배울 거고, 그리고 이 마케도니아라고 되어 있는 이 지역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발생한 나라였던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엄청나게 대제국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알렉산드로스 제국은 여러분 서아시아 제국, 서아시아 지역 배울 때 제가 언급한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배우고 나서 알렉산드로스 제국 배울 거고요. 그리고 나서 로마. 여기 이탈리아 반도의 로마 여러분 보이시죠? 이 로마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로마. 그리고 이제 프랑크 왕국, 게르만족들이 이동을 하면서 프랑크 왕국이 발전을 하게 되는데, 프랑크 왕국과 동로마라고 할 수 있는 비잔티움 제국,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노르만의 이동 쭉 가면서 이제 그 이후부터는 또 그때 가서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이렇게 배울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양사의 흐름 미리 알아두셨으면 해서, 차례를 통해서 알아두셨으면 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 지리적으로도 이 지도 좀 익숙하게 여러분들이 미리 한번 예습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다음 시간에 에게 문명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쪽 부분에서는 아테네의 민주주의 부분이랄지, 그다음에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문화를 중심으로 출제가 보통 수능에서 많이 되지만 의외로 에게 문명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에게 문명이라고 하면은 이제 계속해서 지금 여기 부분부터 지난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에게 문명도 서양 문명의 토대가 마련되는 시기다라고 해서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개관으로 조금 알아주셨으면 했다 싶어가지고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개관을 설명을 했고, 앞으로의 수업의 방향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원격 강의부터는 당장 에게 문명 그리고 그리스 알렉산드로스 제국 이렇게 서양사, 유럽사 뭐 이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등교를 한 시점부터는 이슬람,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 친구들 배운 친구들도 있고 앞으로 아직 안 배웠는데 지금 현재 무함마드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죠, 여러분. 등교한 이후부터는 정통 칼리프 이후에 우마이야 왕조 그리고 아바스 왕조 이런 식으로 이슬람 제국에 대해서 우리가 만나서는 이렇게 배울 겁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진도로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뭐 한 번쯤 책을 수능 특강이나 교과서를 한번 살펴보고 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간다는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으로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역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